안녕하세요, 사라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스누피 Chill at Home 피규어를 팝마트에서 사서 full box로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밤. 오, 오, 빠밤. 자, 여기서 피규어는 총 열두 개가 들어있고요. 여기서 뽑아보겠습니다. 오, 어, 여기 뭔가 비닐 같은 게 들어있고요. 오, 되게 크네요. 하나, 짜잔! 어, 기타를 치고 있는 이렇게 아름다운 기타 뮤직이라는 피규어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어? 어, 이런 게 나왔고요. 어, 뻥! 얘 이름도 기억이 안 나는데 뭐였지? 시리즈입니다. 오. 이번에는 꽃에 물을 주고 있는 어, Little Flower라는 피규어가 나왔고요. 그 다음 어, 어, 오, 이번에는, 이번에는 이렇게 책을 읽는 스누피가 나왔습니다. Bookworm Beggar? 이게 뭔 뜻이지? 여기 이번에는 이렇게 어, 뭐지 이게? 아, 그 옛날에 있던 무슨 글 쓰는 그건 것 같은데 카드. 호스테츠 노빌리스트? 어, 그렇답니다. 어.
간다. 간다.
여기. 어. 어. 이번에는 어, 스누피를 무릎 위에 얹혀두고 강아지를 쓰다듬으면서 초코파이 같은 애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어, 또 이런 게 나왔네요. 하나, 둘, 셋. 오, 얘 왜, 왜 스누피 위에 병아리, 오가리가 왜 부서진 거지? 이번에는 Deep Sleep이라는 뜻이 뭐였더라? 늦잠이었나? 만화책도 있네요. Comic book. 그 다음 음, 이번엔 뭔가 묵직한데? 아, 묵직한 이유가 있었네.
이번에는 데보, 어. 이번에는 Devoted Reader라는 책을 읽고 있는 어, 찰리 브라운이 나왔습니다. 어, 얘 넘어져 있었네. 어, 이번에 과연 무엇이 나올지. 초코방지. 어, 이번에는 운동을 하고 있는 시츠업이라는 어, 스누피가 나왔습니다. 이제 네 개가 남았는데 과연, 아 그리고 풀 박스는 웬만하면 거의 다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 이게 확률적으로 낮은 시크릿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걸 과연 뽑을 수 있을지. 짜잔, 빵. 어? 뭐 하고 있는 자세지 이게? 이번에는 이렇게 쿠키를 먹고 우유를 먹고 있는 디시러스 원 플러스 원? 원 플러스 원으로 샀나봐요. 어, 어쨌든 그런 피규어가 나왔고요. 그 다음 스누피는 과연 무엇이 나올까요? 하나, 둘, 셋. 이번에 나온 스누피는 이렇게 스누피가 음악을 듣고 있는 테이프 드라이브라는 친구가 나왔고요. 스누피가. 그리고 여기 음료수랑 과자. 자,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거든요. 지금 딱 두 개 남았어요. 예, 그 중에 한 개고요. 박스에서 과연 시크릿이 나올지 예감이 좋거든요. 어, 이거 뭐지? 이번에는 미니 오케스트라라는 친구가 나왔어요. 자, 이제 마지막 한 개만에 남겨두고 있는데요. 원래라면 여기서 레이트 페인터라는 친구가 나와야 되는데 웬만하면 시크릿을 뽑는 게 좋겠죠? 확률적으로 낮은 걸 뽑으면 기분도 좋으니까. 카드도 딱 보이는 쪽으로 나왔어. 카드도 딱 이렇게 나왔습니다. 제가 보는 쪽에서 이렇게 나왔어요. 괜찮을 수도 있지. 나는 아직 희망이 있어. 그래서 마지막으로 어, 다 빠지고 있어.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이 화가 같은 친구까지 이렇게 다 뽑아봤고요. 카메라 화면에는 이렇게 나왔는데 주변에가 어, 어마무지막지하게 쓰레기가 많이 있다는 그런 사실. 일단 다 치우고 봅시다.
뭐.
야, 그거 건드리면 안 돼!
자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오늘 스누피 집에서 놀자 Chill at Home 시리즈 여기까지 하겠고요. 이렇게 다 모아서 보니까 굉장히 예쁜데 가격이 조금 있다는 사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디테일이 굉장히 좋고요. 꽤 비싸기도 한데 예뻐요. 여유가 되시면 한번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그럼 다음번에 또 봅시다. 안녕.